아, 이거지. 깨지면 끝이야. 사마 오빠 진짜 줘야 돼, 이제 저거. 사마 오빠 지금 어떻게 하면 가져가나 지금. 아, 맛있겠다.
어!
어떡해?
맛있겠다.
이거 나와봐. 엄마 대면 줄게. 빼다가 줄게. 아, 뭐가지야.
어,
아, 조심해. 아, 이거지.
이거지.
잘 먹겠습니다. 엄마 어제 왔어?
먹겠습니다. 엄마 어제?
응.
안 온 것 같아.
<laughs> 안 온 거, 어.
어제? 어제 안 왔어. 오늘 아침에 왔어.
정한이 왔었어, 엄마?
엄마 주지 살림 하는 거 아니죠?
놀러 가잖아.
이 정도면 주지 살림인데.
너도 하고 엄마도 하고. 응? 너도 하고 엄마도 하고.
나 먹을까요? 쟤 뭐 먹는다.
어머. 아, 되면 냄새 봐.
언니 먹었어요?
응.
먹어도 돼?
너무 맛있어.
익었어?
어.
그럼 제가 올릴까? 먹고 올릴까?
뭐 아니 올려야 돼. 어, 나 그거 보고 싶다. 더블 타켓. 그 제대로 못 봤는데.
더블 타켓?
응. 옛날 영화인데
응.
항상 TV에서 하는데 재밌는데 제대로 본 적이 없어.
더블 타켓이니까 한번 볼까요? 뛰어내리지 마! 반찬 많어. 너 말했어.
시원하다. 아, 어때요? 와, 진짜 맛있다. 탁해? 됐어. 어.
없어? 얼마 전에 옷 샀는데 못 봤어. 너무 맛있어.
먹고.
이거야. 이거야.
맛있다.
맞아.
하나에 뭐 두 개 두 점.
어. 저건 한 번 제대로 본 적이 없어. 아, 아니야.
<laughs> 놀래.
와, 진짜 놀래라, 씨. 야, 방구 껴서 그래! 야, 줘봐, 멈춰봐. 멈춰봐.